네, 수요 예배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짧게 오늘 말씀 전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그 이스라엘인들에게 변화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인들에게 변화는 뭐냐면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럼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을 때는 그들에게 없었어요. 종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생긴 게, 생긴 게 있어요. 애굽의 종살이 할 때는 그들에게 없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생긴 게 뭐냐라고 하면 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나온 여호와의 총회예요. 여호와의 총회. 이 말이 우리에겐 좀 낯설죠? 국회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국회. 나란 일을 어, 입법을 정하고 그 입법을 개정하고 하는 그 담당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법치주의에서는 그 모임이 뭐냐 그러면 국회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총회가 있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총회가 뭘 하냐면 하나님의 법을 받고 지키고 하는 게 하나님의 총회라고요. 근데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는 이들에게 총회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총회가 없으면 당연히 종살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총회가 누구한테 있으니까? 애굽인들한테 있으니까. 하나님의 총회는 아니더라도 애굽인들은 애굽의 신들이 모임을 갖는 그런 총회가 있으므로 그들이 이스라엘인들을 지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스라엘인들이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뭐가 있냐면 여호와의 총회가 있으므로 그 총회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나라가, 나라가 있는데 국회가 없으면 나라적인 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대통령 제든 의원 내각제든 반드시 국회가 있는 거예요. 법이 있어야 법을 갖고 다스리는 그와 같은 역할하는 게 바로 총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들에게는 총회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인들에게 총회를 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의 백성들에겐 뭘 주셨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총회가 있겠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총회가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클레시아라는 헬라어로 어, 모이는 공동체인데 단순히 외형적인 것에 지어진 어떤 건물적인 교회가 아니라 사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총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이라는 것, 성도라는 것은 오늘 구약에서 마, 말씀드린 여호와의 총회의 일원이 되는 거예요. 그 일원은 제사장적인 권한을 가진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총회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뭘 가졌냐면 제사장적인 권한이 있는데 그들에겐 뭐가 있다? 성령의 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가지셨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가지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법을 가진 자가 이 법을 제대로 집행을 하고 제대로 지켜야 되겠죠. 법을 가진 자가 이 총회에 구성되는 사람이 법을 제대로 갖지 못하면 자기도 죄에 빠져 죽을 뿐더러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게 돼서 하나님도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인 성령을 가진 자가 이 성령의 예수 그리스도의 총회의 일원인데 그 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나는 세상을 거스린 죄가 아니라 누구를 거스린 죄가 된다? 성령을 거스린 죄예요. 그래서 신약에서는요, 사람끼리 죄진 거는 용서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근데 뭐 성령을 거스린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는 성령의 법을 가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하는 것, 하나님을 안 따르는 건 상관없어요, 여러분. 근데 법을 가진 우리가 못 따르면 우리는 성령을 거슬리는 죄를 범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세상은 이스라엘인들이 총회 회원으로서 하나님의 법을 갖는 것을 막냐는 거예요. 못 지키게 만드냐는 거예요. 그, 그 형태가 그리스도 예수의 법을 가진, 성령의 법을 가진 우리들이 성령의 법을 못 지키게 하는 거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면 첫 번째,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다 아시잖아요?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이럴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뭐 이 사람이 이러고 싶어서 이래? 신체적인 불구가 있을 수도 있지. 살다 보면은 뭐 약한 게 있을 수 있어. 병이 걸릴 수도 있지. 근데 그 사람들을 갖다가 여호와의 총회에 못 오게 해? 아, 이상하네. 하나님의 총회법이 이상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속에 왜 총회에 참석하지 못하게 했냐면, 총회에 참석하는 자는 한마디로 말하면 의인이에요. 뭐라고요? 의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은 자는 의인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서로서로를 존중해줘야 되는 거걸랑요. 그럼 이 의인은 뭐냐 봤더니 시편 일 편 일 장에 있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의인은 그냥 의인이 아니라 의인 이꼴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이꼴 총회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봤더니 악인의 꾀에 쫓지 아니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좋지 않.
그럼 목사님, 고환이나 음경이 상한 자는요, 악인의 꾀를 쫓게 된다는 거예요.
악인의 꾀를 쫓아서 그렇게 됐는지 아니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악인의 꾀를 더 쫓게 되는지 전후 관계는 제가 모르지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요, 신체적으로 어떠, 어떻지 못하면, 건강하지 못한다면, 이건 병에 걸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성령의 법을 가진 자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령의 거듭난 제사장의 몸이 어, 병이 있거나 온전하지 못한다면 뭐의 꾀를 쫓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악인의 꾀를 쫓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회의 회원임을 잊어버리게 해요. 성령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잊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하나님 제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이럽니까? 라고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막, 막 원망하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총회의 일원은 내 개인적인 어떤 프라이버시 아니라 하나님의 일부라는 그 곳에 포함된 어, 백성된 새롭게 난 몸이기 때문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준다면 복 있는 사람, 의인, 그리고 하나님의 총회, 그리스도의 총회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꼬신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꼬시냐면 신체적으로 이스라엘인들에게는 이 남, 남자들의 가장 중요한 것을 이렇게 병들게 하거나 변, 변질시켜가지고 하나님의 그 올바른 걸 따르지 못하고 악인들의 꾀를 쫓게 만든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한테도요. 마음의 상처를 주고요. 마음의 갈등을 주고요. 마음의 번민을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에 뭐 하는 거예요? 거룩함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총회에 기도하는 교회의 일원이나 제자라고 할지라도 참석하지 못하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평안을 지켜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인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도 부활하실 때 직후 제자들에게 얘기한 게 뭐냐면 평안을 얻으라. 평안, 평안의 반대는 무조건 불안, 불평, 불만, 다툼, 시기, 질투. 다시 말해 우리를 해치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을 보지 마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뭘 지키자? 평안을 지켜야지 여호와의 총회, 그리스도의 총회에 우리가 일원이 돼서 그 일원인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 복 있는 사람이 아닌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참석하지 못한다고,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음을 깨닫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두 번째는요. 사생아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첫 번째는 상하거나 아픈 것들이 고쳐지면 전 총회에 들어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상하거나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면 다시금 그리스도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사생아예요. 이건 아픈 게 아니라 사생아를 여기서 뭐냐면 어, forbidden marriage라고 나와 있는데 forbidden marriage는 뭐냐면 금지된 사랑이에요. 금지된 결혼. 금지된 결혼으로 뭐 한 거예요? 나이, 아이를 낳으면 부모는 금지된 결혼에서 부모가 해를 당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난 아이가 십 대까지, 백 년 넘지 않겠습니까? 십 대까지도 여호와의 회중에 못 들어가는 건요, 이스라엘인들에게서는 종살이 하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인들이 주인인데 그 이스라엘인들이지만 이스라엘인들 가운데 뭐 한다는 거예요? 종살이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것은 어떤 거냐면 우리 복음 저기 뭐야 복 있는 자는 거기서 찾으면 두 번째 뭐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 죄인의 길에 서게 하는 거예요. 금지된 marriage를 하면 금지된 결혼을 하는 그 금지된 것을 하게 하는 게 뭐가 되냐? 죄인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우리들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하지 말라는 게 분명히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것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걸 하게 만들면 우리만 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십 대까지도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구약에서만 그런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부모가 금지된 일을 계속하면서 애들을 가르쳐 보십시오. 애들을 양육해 보십시오. 그 아이가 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갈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부모는, 목사는, 리더는 금지된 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 누군가 얘기를 해서 그러면 민원을 넣어, 너도. <laughs> 그 사람들 못되게, 그 사람들 지금 걸릴 거 되게 많으니까 너 이렇게 순간 훅 왔어요. 정말 그래서 한번 전면전으로 가볼까? 근데 우리 이권사님하고 통화를 하는 <laughs> 과정에 이권사님이 아 정말 이건 단호한 거예요. 목사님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은 되게 잘 들어요. 결단은 빨리 내려도 <laughs> 말을 잘 들어요. 그냥 이권사님 통해서 저는 아 아니겠구나를 더 물론 그게 막, 막 남들 다 무시하는데 그러고 나가는 건 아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성령의 법으로 해준 게 있는데 그 금지된 그것을 내가 하면서까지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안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또 그러면서 하나님 기도하면서 방법을 또 찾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 우리는 금지된 하나님의 법, 성령이 금지하는 것, 죄에 대해서 하는 것들을 따르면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은 자꾸 그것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이거 죄 아니야. 쟤도 너 뺨 때렸잖아. 너도 쟤 뺨 때려. 야, 이거 죄 아니야. 너 이렇게 해서 좀 바보 취급당해. 우리한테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성령이 금지한 법이라면 하지, 하면 됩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까? 하지 말자.
말아요.
하지 맙시다.
아멘.
하지 말고 성령께 더 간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총회에서 참석한다면 당연히 성령이 인도해 주지 않겠습니까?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있잖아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기서는 영원히. 이 두 번째는 십 대까지만 금지된 사랑을 했어도 십 대가 지나면 다시금 그, 그 자손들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게 허락을 하는데, 이 암몬과 모압 사람은 뭐 한다는 거예요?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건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들이 뭔 짓을 했기에? 이들이 뭔 짓을 했길래? 여러분, 영원토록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들을 받아주겠다, 안 받아주겠다? 안 받아주겠다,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들이 뭔 잘못했냐면 이스라엘인들을 꼬셔가지고 메소포타미아의 그런 어떤 제사장에게 제단을 쌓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말하는 아, 몰락의 그런, 그런 제, 발람의 그런, 그런 제사를 통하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인들이 어, 죄에 빠지게 만드는 계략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그들을 따르지 않게끔 발락의 도를 따른 사람들은 다 심판을 하지만 그 발락의 도를 따르지 않고 모세의 도를 따른 사람들을 다 구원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암몬과 모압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족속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 빠뜨리는 행위가 대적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누구와? 하나님과 대적하는 행위를 한 사람들은 구원을 하겠다, 안 하겠다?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재밌죠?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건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한테 칼 갖고 싸웁니까? 하나님한테 총 들고 싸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자는 딱 하나입니다. 모든 결정을 자기가 하는 자예요. 다시 말해 오만한 자리에 앉은 자예요. 오만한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난 하나님 없어 이거글랑요. 그래서 내가 모든 결정을 내가 내릴 거야 라는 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거예요.
오만한 자리에 앉는 자는 영원히 뭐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성령의 법을 따르고 그리스도 예수의 총회에 우리가 오만하다면 우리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마 애굽 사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저 에돔 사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안 그런 거예요. 애굽 사람들에게는 모세를 통하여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열 가지 재앙을 했지만 오히려 애굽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칠 절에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내 형제임이라. 에돔 사람은 적극적으로 이스라엘인들을 도와주지 않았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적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도와주지 않아도 그들을 공격하면 안 돼. 미워하면 안 돼. 왜? 그들은 나의 뭐기 때문에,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일과 고난을 당하면 나를 잘해주는 사람은 내 편인 것 같고, 내가 가만히 있는데 정말 좋은 얘기를 해주면 아, 저 사람 자기가 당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을 해? 그러면서 이제 딱 잘라버리는 일들이 <laughs> 벌어져요. 근데 안 그렇다는 거예요. 내게 좋은 얘기를 해도 그들이 발락의 도를 따르는 이와 같은 모압이나 암몬 사람이라면 우리 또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꼬임을 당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애굽 사람을 같은 경우는 열 가지 재앙을 보내주셔서 애굽을 갖다 진멸하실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애굽 사람은 뭐냐면 너희들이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 땅에서 객이 되었다. 너희들이 나를 몰랐을 때, 방황하는 나그네일 때 너희들을 사백 년 동안 그렇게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어, 기다려준 게 누구냐? 애굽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애굽 사람하고 가서 전쟁하고 싶고 그잖아요. 저들에게서 나왔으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전쟁하고 그들하고 싸우고 싶고 그들을 하나님 진멸해 주십시오. 우린 이런 기도를 할 텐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객이 되었을 때 내가 뭘 당했다면, 내가 은혜를 받았다면 그들을 미워하면 된다, 안 된다? 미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정말 어렵지 않고 고난 안 당하고 진짜 룰루랄라하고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혹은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여태껏 산 거 아니시죠? 그잖아요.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고 어렵고 힘들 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를 보호해 주셨고 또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걸어오지 않았습니까? 그 받은 자예요, 우리들이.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좀 힘들고 또 어려움이 있고 또 마음대로 안 풀리는 여러 가지 일이 있을지언정 우리는 죄인의 길에 서면 안 되고 또 악인의 길을 쫓으면 안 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서지 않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성령의 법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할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제사장의 몸을 우리에게 속사람에게 주셨으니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찾아 그의 뜻을 받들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